진실을 찾아가는 길 네 번째. 어떤 진실은 알아서는 안 되는 사람에게만 모습을 드러낸다. 그리고 그 진실은 늘 가장 소중한 것을 인질로 삼는다. 새벽 1시 47분. 서울중앙지검 9층, 불이 켜진 방은 단 하나뿐이었다. 한민재 검사는 여전히 책상에 앉아 있었다. 커피는 이미 식었고 모니터에는 병원 수술 로그 자료 요청서가 떠 있었다. 그때였다. 책상 위에 뒤집어 놓은 휴대전화가 짧게 울렸다. 발신자 표시 없음. 문자 한 줄. 그만 파세요. 가족을 생각하세요. 민재의 손이 멈췄다. 그는 천천히 숨을 들이켰다. 협박 문자. 검사가 된 이후 처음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번 문자는 달랐다. 너무 정확했다. 민재는 휴대전화를 내려놓지 못한 채 잠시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 검사에게 오는 경고는 대개 세 종류다. 첫째, 돈으로 덮으려는 경고. 둘째, 권력으로 누르려는 경고. 셋째, 그리고 가족을 건드리는 경고. 그는 이게 가장 위험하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다. 민재는 다시 문자를 읽었다. 가족을 생각하세요. 그 말은 곧 이런 뜻이었다. 우리는 당신의 과거를 알고 있다. 민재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책상 서랍으로 향했다. 그 안에는 늘 가지고 다니는 작은 봉투 하나가 있었다. 오래된 진단서 사본. 사망 원인, 의료사고로 인한 심정지. 어머니의 이름이 적힌 종이. 민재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그리고 그날의 기억이 다시 떠올랐다. 그때 민재는 고등학생이었다. 병원 복도는 지금도 그에게는 같은 냄새로 기억된다. 소독약 냄새, 형광등 불빛, 그리고 이상하리만큼 차분한 의사들의 얼굴. 어머니는 간단한 시술을 받으러 들어갔다.
금방 끝나요.
걱정할 거 없어.
그 말을 믿었다. 하지만 시술실 문은 한참이 지나도 열리지 않았다. 그 말을 들었을 때 민재는 직감했다.
보호자분.
의사의 목소리는 너무 차분했다. 마치 이미 여러 번 연습한 말처럼.
환자분께서 심장 쇼크로.
민재는 그 뒤의 말을 제대로 듣지 못했다. 심장 쇼크. 예상치 못한 합병증. 최선을 다했다는 말. 그리고 이어진 문장.
의료 과실은 없습니다.
그날 이후 민재의 머릿속에는 설명되지 않는 장면들이 남았다. 왜 시술 시간이 길어졌는지, 왜 보호자에게 중간 설명이 없었는지, 왜 담당 의사는 다음 날 갑자기 해외 학회로 떠났는지, 그리고 왜 모든 기록이 너무도 깔끔했는지, 너무 완벽한 기록. 민재는 그때는 몰랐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완벽한 기록은 늘 거짓을 숨긴다. 사람들은 민재에게 묻곤 했다. 왜 이렇게 힘든 사건만 맡으세요? 그는 늘 웃으며 넘겼다.
누군가는 해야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말하지 않았다. 그는 알고 싶었다. 의사가 아닌 누군가가 펜 하나로 생사를 결정하는 순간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민재는 눈을 떴다. 검사실의 형광등 아래, 책상 위 휴대전화. 다시 문자가 와 있었다. 지금 멈추면 아무 일도 없을 겁니다. 이번엔 확신이 들었다. 이건 병원 쪽이다. 그리고 단순한 협박이 아니다. 경고다. 민재는 휴대전화를 조작해 문자 발신 경로를 확인했다. 해외 서버를 거친 가상번호. 추적은 쉽지 않다. 하지만 한 가지가 눈에 띄었다. 문자가 발송된 시간. 병원 법무팀이 야근 중이던 시간과 정확히 겹쳤다. 민재는 피식 웃었다.
서투르네.
하지만 웃음은 오래가지 않았다. 머릿속에 어머니의 얼굴이 스쳤다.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곁에 있는 가족들. 민재는 처음으로 이 사건을 계속 파도 되는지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다. 검사도 인간이었다. 그때 전화가 울렸다. 이번엔 저장된 번호. 누나. 민재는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아직 안 자?
응, 뉴스 봤어?
민재는 대답하지 않았다. 누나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너 요즘 위험한 거 파는 거 아니지?
그 순간 민재는 확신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전화를 끄는 뒤 민재는 한동안 가만히 앉아 있었다. 그는 다시 문자 메시지를 열었다. 가족을 생각하세요. 민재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그래, 그래서 더 파야지.
그는 컴퓨터를 켰다. 수술실 로그, 심전도 데이터, 병원 법무팀의 개입 기록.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사건 수사가 아니었다. 민재는 사건 파일 제목을 바꿨다. 내부 참고, 의료기록 조작 가능성, 최상위 보안. 그리고 혼잣말처럼 말했다.
어머니, 이번엔 끝까지 갑니다.
카메라는 그의 얼굴을 천천히 비춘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는다. 그러나 그 뒤에 놓인 가족 사진이 조용히 프레임 안으로 들어온다. 진실은 언제나 가장 약한 곳을 노린다. 다음 이야기 함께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